평범했던 시민들의 일상이 무너졌습니다. 출퇴근길, 친구를 만나러 가는 길, 심지어 학교에서도 흉기를 걱정해야 하는 세상. 이럴 때 누군가 위험을 미리 경고해준다면 얼마나 고마울까요? 여기 그런 서비스를 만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테러레스입니다. 전국 흉기 예고 지도 테러레스. 흉기 예고글이 뜬 지역을 한눈에 볼 수 있고, 예고글을 올린 사람이 검거되거나 글이 허위로 판명되는 것까지 꼼꼼하게 기록돼 있습니다. 개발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셨어요?
실제 개발까지 한 약 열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누적 이용자 수는 몇 명?
누적 이용자 수는 오늘 아침 기준으로 한 삼십칠만 명 정도 됩니다.
대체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테러레스를 만든 공일랩. 공일랩은 중고등학교 동창, 선후배 사이인 대학생 네 명으로 구성된 팀입니다. 공일 년생 대표 둘과 공삼 년생, 공사 년생 후배 둘, 아주 갓기들이죠. 공동대표인 조용인 씨와 신은수 씨는 중학교 친구로, 조용인 씨는 팀의 전반적인 경영과 비전을 맡고 있고, 신은수 씨는 공일랩의 유일한 개발자로 프로그램을 구현해내고 있습니다. 또 공일랩의 운영팀장인 이기혁 씨는 전반적인 서비스 운영과 마케팅을 담당하고, 팀의 막내인 안영민 씨도 서비스 운영과 마케팅을 맡고 있죠. 공일랩은 사실 테러레스 때문에 만들어진 팀은 아니었습니다. 함께 할 수 있는 프로젝트, 즉 사업 아이디어를 구상하던 중 충격적인 사건이 이들의 눈길을 끌었는데요. 바로 신림역 흉기난동 사건이었죠.
제 동생이 다니고 있는 학교에서 이런 예고글이 올라왔으니까 좀 조심하라는 당부글을 문자로 보냈더라고요. 그걸 보고 제가 느낀 게, 아, 이게 더 이상 남 일이 아니구나. 저희가 유학생활을 하던 학생들이다 보니까 미국에는 한국에서보다 좀 총기 관련된 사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학교에서 반박하는 대책은 그거에 대한 alert를 좀 알려준다라든지 그런 거를 신경을 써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반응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이거랑 비슷하게 벤치마킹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고,
그렇게 열두 시간 만에 탄생한 사이트가 바로 테러레스입니다. 테러레스는 백 퍼센트 제보로 운영됩니다.
한 이십 건에서 삼십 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게 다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한 절반 이하 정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
중복 제보라는 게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오히려 저희 입장에선 중복 제보를 굉장히 환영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원본을 향하는 글을 이렇게 많이 올려주시니까 저희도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이 가능한 거죠.
제보 자체는 저희 핸드폰, 컴퓨터 다 연동되어 있어가지고 바로바로 저희 개인한테 다 옵니다. 그럼 바로 알림이 오면 바로 확인하고 상의해서 올리던지 아니면 보류하던지.
이렇게 예상치 못한 큰 관심을 받자 어려운 점도 많았다고 합니다.
사실 개발은 혼자 하고 있다 보니까 가끔씩 문제가 생기기는 해요. 저희 흔히 서버 터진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수시로 이제 팀원들이 <laughs> 들어가서 터졌어요, <laughs> 터졌어요 하면 이제 약간 그 양을 좀 늘릴 수가 있어요. 그 외에도 저희가 지금 서버 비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기에 이런 프로젝트 시작했을 때 지원을 좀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건 말고 이제 다른 프로젝트 받았을 때 지원받은 거를 같이 활용을 하면서 썼는데, 이제 보니까 접속자 수가 굉장히 많아서 비용이 저희가 갖고 있던 그 지원 비용을 넘어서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사실 <laughs> 아이러니하게 서버 비용보다 더 드는 게 지금 이 방을 빌리는 것 자체, 그러니까 공유 오피스를 쓰고 있는데 여기에서 드는 비용인데요. 군 창업 경진대회라는 게 있습니다. 같이 대회도 나가면서 거기서 다행스럽게도 포상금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그거랑 또 군 적금을 이용해서 보충하고 있습니다.
덕금이면 너무 짠한 거 아니에요?
아,
잦은 야근이나 비용, 목 디스크는 참을 수 있었지만 그보다 이들이 걱정했던 건 흉기 예고 지도까지 만들어야 하는 현실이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이제 총기 관련된 사고가 좀 자주 발생하다 보니까 관련돼서 이메일을 수시로 날려줘요. 예를 들어서 학교 근처에서 총기를 갖고 있는 강도가 나타났다, 이런 것들을 보내주고 뭐 나중에 가면은 어, 해결됐으니까 안심하고 그 근처 가도 된다, 이런 이메일을 보내주는데 그냥 문득 이걸 만들면서 든 생각 중에 하나가 이게 우리나라에도 이제 필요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들어버린 거죠. 왜냐면 제 동생이 받았던 그 문자는 제가 예전에 받았던 문자랑 크게 다를 게 없었거든요. 예전에도 이제 코로나 맵이라는 게 있었죠. 당시에도 여기 확진자가 다녀갔다라는 사실만으로 그쪽 상권이 문제가 생길 수 있을 정도로 큰 영향을 끼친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사실 이것도 비슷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내 주변 동네에 이런 예고글이 올라왔다고 하면은 굉장히 경계를 하게 되기도 하고 주변 상권에도 충분히 영향이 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것들이 사실 아직도 고민이 되기는 해요.
그래서 밤낮 할 것 없이 테러레스의 서비스와 역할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다는데요. 이때 많은 사람들의 응원이 이들에게 큰 힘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단은 너무 저희가 국민분들, 시민분들한테 진짜 감사한 것 중 하나가 나쁜 피드백이 거의 하나도 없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좋은 피드백들 진짜 든든합니다. 청년들께서 이런 걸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글들이 훨씬 많았기 때문에 그거 하나하나가 진짜 저희한테 응원이 돼서 지금까지 이어나갈 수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사실 이런 피드백을 받다 보면 드는 생각 중에 하나가 저희가 <laughs> 생각하기엔 이게 막 엄청 대단한 건 아니거든요. 누구나 할 수 있었던 건데 저희가 약간 좀 과분한 칭찬을 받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쪼록 감사합니다. <laughs>
이야기를 듣고 있자니 무척대견에 용돈이라도 쥐어주고 싶은 심정인데 부모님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어떻게 설명드릴까? <laughs>
어, 사실 제가 그 인천에 살고 있어가지고 합정까지 출퇴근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좀 막차를 탈 때도 많고 그런데 항상 그럴 때마다 부모님께서 예전에는 좀 되게 많이 뭐라고 하셨거든요. 왜 이렇게 집에 늦게 들어오냐. <laughs> 근데 이제 테러레스 같은 조금 의미 있는 서비스를 론칭하고 나서부터는 제가 조금 아 오늘 집에 좀 많이 늦어질 것 같다 하셔도 조금씩 이제 이해를 해주시는 것 같아서 좀 감사한 마음입니다. <laughs> 네.
사실 테러레스를 그 개발한 토요일이죠. 토요일 날 개발을 완성하고 저희끼리 좀 테스팅을 해보다가 집에 좀 늦게 도착을 했는데 어머니께서 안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어머니께서 좀 굉장히 기분이 안 좋으셨는데 근데 어, 어 다음 날 다다음 날 어머니께서 저보고 잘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셔서 굉장히 기분이 묘, 묘한 감정들이 오갔습니다.
뭔가 이런 서비스를 만들어서 처음으로 기사도 나오고 약간 이런 경험을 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근데 이제 부모님도 티비를 보시다가 제 얼굴이 나오는 걸 보시고는 이제 찍어서 기록을 <laughs> 해두셨더라고요. 걱정도 하시고 어느 정도 축하도 해주시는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사실 이렇게 부모님 입장 들은 게 저도 처음인데 아 사실 저를 보고 악덕 사장이라고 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너무너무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리고 지금도 많이 걱정하고 있는데.
흉기 난동 글을 올리고 심지어 흉기 난동 사건을 벌인 이들의 대부분이 청년이었다고 합니다. 청년들의 비뚤어진 분노 표출에 대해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희망도 있습니다. 그런 현실을 바꾸려고 하는 이들 역시 청년들이니까요.